안녕하세요. 하늘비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. 산에 왜 왔냐고요? 아유, 방금 버섯 따러 왔지요. 버섯이 따러 왔는데 다른 곳엔 능이가 솥뚜껑만한 게 콸콸콸 터졌다는데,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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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조심 조심 하늘비. 여기는 솥뚜껑은커녕 손톱만한 것도 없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능이가 나올 때까지, 아주 능이가 나올 때까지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예, 기뻐해 주십시오. 드디어 드디어 하늘비도 요걸 봤습니다. 볼 것을 봤습니다. 와, 며칠 만에 다 크지는 않았지만, 와, 이렇게 금방 여기로 누가 지나갔네요. 지나갔는데 아직 여기 현수막을 해서 붙이질 않았더니 벌써 사람이 왔다 갔어요. 그런데 능이가, 능이가 이거 하늘비가 찍은 거 맞습니다. 이렇게 하늘비가 작년에 사고 나갖고 이거 없어졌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올해 거예요. 이거 편집해 놓은 게 아니고. 드디어, 네, 드디어 그래도 수준급입니다. 근데 이거를 놔둬야 되는데 놔둘 수가 없어요. 여기는 워낙에 워낙에 사람이 많이 다니기 때문에. 그래서 첫, 첫 능이고, 그래서 그냥 요거는 따야 될 것 같아요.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요거 요렇게 숨겨두고, <laughs> 야, 이렇게 숨겨두고, 야, 드디어 올해 처음 이천이십일 년도 이십일 년도 산 능이, 좀 한참 더 커야 되는데 더 둘 수가 없어서 딴 거예요. 아, 나왔네. 이제 여기도 드디어 이제 시작하나 봅니다. 아유, 아, 이 맛이야, 이 맛. 와, 이 맛 죽입니다. 또 한번 싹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
능이가 그게 다예요. 그게 다. 그게 돌아 나온 거, 돌아 나온 것 같아요. 여기가 좀 능이가 광범위하게 좀 잘 나오는 곳이거든요. 그런데 아직까지 이렇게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어, 아직까지 때가 덜 된 것 같아요. 한 일주일 정도 있어야 이제 동전만하게 올라와서 소뚜껑만하게 되려면은 음, 음, 보름 정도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해마다 해마다 여기는 추석을 전후해서 나오는데 추석이 올해 빠르잖아요. 빠르니까 음, 아직까진 제철이 아니고 어, 아까 거 하늘비 구경 시켜주려고 나온 게 맞습니다. 어, 어, 없는 거 보니까 어, 그거 그냥 하늘비 기분 째지게 째지게 요새 고생했으니까 기분 째지게 얼굴 보여준 게 맞습니다. 없어요. 그게 다예요. 아무리 드디어 하늘비가 소원을 풀었습니다. 그쵸? 유월 달부터 능이 찾으러 다녀서, 응? <laughs> 유월 달부터 유월 이십칠일부터 능이 찾으러 다녀서 지금 유월 이십팔일, 칠월 이십팔일, 팔월 이십팔일, 그러니까 근 칠십 일, 칠십 일 만에 얼굴을 봤습니다. 아, 그래도 본격적으로 나오진 않았어도 기분은 아주 째집니다. 째져. 그래도 얼굴을 봤다는 게, 음, 아휴. 또 올라가다가 또 뭐 하나 만나면, 뭐 하나 만나면 또 기분 좋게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하늘비가 근 칠십 일 만에 능이를 봤잖아요. 고생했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뭘 해달라고요? 아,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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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